히든페이스는 한 통의 영상 편지를 놔두고
사라진 줄 알았던 수연이 비밀의 공간에 갇힌 채
감춰져 있던 진실을 서로 알게 돼가는
비밀과 비밀이 부딪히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난 역시 결혼의 자격이 없는 것 같아.
김대우 감독님은 워낙에 장르를 진짜 주무르는 스토리텔러시고
그냥 무조건 하고 싶었어요.
밀실 갇혀있던 것을 알게 되면서 세 명의 모두 두 가지 얼굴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성진은 타협, 수연은 소유, 미주는 맹목적.
밀실에 갇히게 되는 그 안에서의 그 사람의 본성?
더 강조하고 싶은 거는 사람이 말하지 못하는 비밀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영화에서는 처음으로 느낄 수 있는 아주 파격적인 이야기.
인물의 관계들이나 공간이 주는 영화적 느낌이 굉장히 끌렸던 것 같아요.
욕망도 많고 오케스트라의 대표 지휘자로서 성공을 앞둔 인물인데
가장 독재적인데 타협을 잘하는.
그동안의 송승헌이 보여주지 않았던 눈빛, 말투,
개인적으로는 히든페이스에서 송승헌 오빠가 너무 멋있게 나오는 거예요.
수연은 완벽하게 나르시시스트면서 에고이스트면서
갑자기 사라지게 되면서 궁금증이 커지고 많은 상상력을 필요로 했는데
든든한 그 영화를 빛내주고 작품을 빛내줄 수 있는 너무나 베테랑입니다.
수연의 절친한 후배, 동료이자 첼리스트인
역시나 엄청나게 잘하고 예뻐요.
캐릭터에 대해서 때론 당돌하고 촬영하면서 중간중간 놀라는 경우도 많았고
세 관계 속에 서로서로 변주하는 그런 거를 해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아, 내 마음속에도 저런 감정이 있어 라고 생각나게 이 영화가 만들었으면 좋겠다.
진짜 만화 같았어요.
공간에 대한 재미, 또 멋진 음악이 어우러진 그런 영화를
밀실 같은 공간에서 촬영도 해보고 특별한 경험이었구나.
이 공간이 주는 특이함이 갇혔는데 전체 공간을 지배해야 된다는,
와, 이 공간과 이 상황은 정말 영화적이다.
제일 관통하고자 하는 거는 품이었던 것 같아요. 본능과 비밀이 충돌할 때 배경에는 클래시컬한 분위기가 조성돼야 더 강렬히 폭발한다고 느꼈어요.
공간이 주는 재미 중점적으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드디어 히든페이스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개봉을 한다고 합니다.
자기 속의 생각들과 자기 마음을 비추어 볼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연말에 재밌고 반전으로 여러분들을 놀래켜 드릴 수 있는 영화가 찾아옵니다.
올 가을에 정말 잘 어울리는 영화 히든페이스입니다.
영화관에서 봐야 진가가 나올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극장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